안녕하세요. 외국어 놀이터 하오스터디 사월 특강과 어, 수업 스터디 안내 드립니다. 그럼 사월 진행하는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어, 둘러볼까요? 먼저 어, 북클럽 십구 기 저희가 매료, 매주 월요일, 금요일 오전 일곱 시 줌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기주 작가의 언어의 온도 다음 주 월요일이면 이제 끝날 것 같고요. 아마도 사월 십팔 일 네, 이제 새로운 책을 지금 선정 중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혼자서는 참 꾸준히 책 읽기가 쉽지 않잖아요. 여러분도 함께 하셔서 또 무료기도 하고요. 전혀 부담 없으니까 어, 같이 와서 책도 읽고 그 책을 또 함께 어, 생각을 나눈다는 거 참 좋잖아요. 그래서 북클럽 자, 십구 기, 이십 기 네, 어, 이어질 것 같습니다. 언제든 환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외국어, 아, 이제 놀이터 십오 년 동안 이제 저희가 이제 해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또 학습법이 이제, 어, 저희가 이제 그 외국어 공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까 하고 항상 저도 아, 많은 관심을 갖고 있거든요. 네, 그러다 일 년 전부터 저 이제 메타인지, 어, 영어 학습법이라고 해서요. 이제 특허가 난 학습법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초중고 수-, 어, 수능 시험 어, 최고 수준의 독해 문제까지도, 어, 색깔과 도형을, 어, 이용해서 쉽게 그 문장을 파악을 하고요. 그리고 입으로 그걸 아웃풋 하는 데까지, 어, 지금 기존에 수업하는 시간과 어, 그 다음에 교육비의 십분의 일도 되지 않는, 어, 시간과 노력을, 어, 들여서도 그보다 더 큰 효과를 누리고 있는 학습 앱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잘 또 다른 아이들에게 또 가르쳐줘야 할 선생님들을 또 양성하는 것도 큰 사명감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그런 양, 강사분들 계속 양성하고 있고요. 언제든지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어를 뭐 아주 잘할 필요 없습니다. 오셔서 이 학습 앱을 잘 활용해서 아이들하고 같이 수업을 이끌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현재 지금 메타인지 초등 대상으로 어, 기초과정 정규 수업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셔서 같이 할 수 있고요.
또 뉴질랜드 코알라 선생님의 영어 체화 비법 챌린지, 실생활에 필요한 천오백 개의 문장을 가지고 월, 수, 금, 월요일 여덟 시 삼십 분에 모여서 삼십 분 정도 수업이지만, 어, 정말 알차고요. 그 내용들도 잘 서로 익히고 그걸 또 회화로 또 연습해서 말하는 연습, 또 선생님, 선생님이 함께 잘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어, 저도 수업에 같이 참여하고 있는데 여러분에게 강추하는 수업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독일어는 이번에는 선생님이 이제, 어, 수업을 하는 건 아니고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과제도 올리고 카페에서 질문도 하면서 이끌어가는, 어, 독일어 스터디가 있고요. 프랑스어는 우리 앨리스 선생님께서 직접 수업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 사월 개강 예정입니다. 자, 그림책으로 배우는 프랑스어 어린이 수업이 있고요. 기초 인문회화 성인을 위한 회화 이번에 사월 개강 예정이니까, 어, 이것도 어느 정도 몇 분만이라도 신청을 하면 선생님이 수업을 하실 것 같아요. 네다섯 명 정도만이라도 신청을 하면 언제든 수업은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 강추드립니다. 예, 예, 프랑스어 수업. 그리고 이제 일본 오사카에 살고 있는 애나 선생님의 일본어 수업도 인원이 어느 정도만 모여지면 사월에 개강 예정입니다. 어, 직접 일본에 이제 현지에서 살기 때문에 일본의 실생활 이야기들을 또 수업 시간에 많이 들려주고요. 아주 유익한 수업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직접 일본어 수업을 받아보시면 오, 정말 잘 재밌는 수업이고 정말 유익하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리고 또 하오스터디 카페에서는, 어, 한 이십여 년 정도 저희 이제 일본에 있는 청소년이나 가족들하고 직접 서로 오고 가면서 하는 교류도 있었고요. 코로나 이후로는 교류를 통해서 또, 어, 줌을 통해서 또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여름에도 예정이 있으니까 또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린이 중국어 동화 동요 수업 정말, 어, 재밌는 수업이에요. 어, 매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했는데요. 어, 이 시간에 조금 시간이 촉박하다는 의견들이 있어서 이제 다시 오후 시간대로, 어, 다시 모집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신청이 많은 시간을 정해서, 어, 다시 어린이들하고 아주 재밌는 동화 동요 수업, 어, 예정이니까 많이 신청해 주세요. 이십여 년의 경력 싱싱쌤이 즐겁게 이끌어줄 겁니다. 그리고 스페인어는, 어, 스페인어 스터디 그 영상을 보면서 이제 과제도 올리고요. 질문도 하면서 카페에서 또 선생님들이 답변도 해주시는, 어, 그런 프로그램이고요. 어, 얼마 전까지 다니엘 쌤께서 코코 원서 읽기 무료 수업을, 어, 엊그제 끝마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삼 개월 이상 수업하고 여러분들하고 좋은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또 스페인어도 여러분 관심 가져주십시오.
그리고 중국어 입트기 회화에서 기초 탈출을 위한 초급에서 중급으로 지금 넘어가시는 분들 대상입니다. 싱싱쌤과 함께하는, 어, 입트기 회화입니다. 매주 일요일 밤 열 시 여러분들 아주, 어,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 된다, 어, 될 거예요. 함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언제든 합류 가능한 스터디가 있네요. 뭐 영어, 동화, 생활회화 스터디, 영어 이백 문장 암기 도전, 영어 동사 변형, 여기에 대한 모든 자료 제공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수요일 한 시 저희 클레어의 생생영어 회화인데요. 뭐 너무너무 이제 원어민보다도 발음이 좋으신 클레어 쌤이 여러분들의 발음 클리닉, 발음도 다 봐, 잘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회화, 생활 회화, 어휘, 시사, 영화, 뭐 모든 장르 분야를 다 아우르시는 선생님이에요. 음, 경험도 워낙 많으셔서 여러분들이 정말 한 달 삼만 원, <laughs> 구십 분도 넘는, 어, 훌쩍 넘는 시간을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강추합니다. 클레어의 생생영어 회화. 요 한자 이제 부수 이백십사 자 삼 개월 완성인데요. 자료도 다 드리고요. 테스트까지, 어, 할 수 있고요. 언제든 시작 가능합니다. 삼 개월에 책임 분담금 일만 원 있습니다. 중급 중국어 모집합니다. 음, 금요일마다 낮 열두 시에 여러분 드라마하고 현지 회화 같이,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합류 가능합니다. 그리고 매주 일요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중국 드라마 이가인지명 이제 십 화부터 시작할 것 같습니다. 대본 자료, 수업 녹화 영상 모두 제공하고요. 재밌고 경험 많은 싱싱쌤이 함께 합니다. 사월 특강 안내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어, 특허난 학습 앱이 있었죠. 메타인지요. 자, 그걸 가지고 무자본 공부방 창업 특강하도록 언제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신청하시면 되고요. 영어 학습 앱을 이용해서 관리해주는 시스템이에요. 영어 가르친 경험 유무 상관없이 창업이 가능한 시스템이고요. 요즘 경기가 다들 힘들잖아요. 이럴 때 무자본 공부방 창업을 해서 평생 수익화할 수 있는 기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국 대학교 사 학년 동안 내내, 사 년 내내, 어, 학비 무료, 기숙사비 무료, 게다가 생활비까지 제공받는, 어, 입학 설명 컨설팅을 직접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 너무너무 이런 좋은 기회를 정보가 없어서 이런 거를 도전을 못하는 경우가 참 안타깝죠. 여기 하오스터디 오면 또 이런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또, 어, 홈스테이 수익화와 한국어 튜터 컨설팅도 언제든 신청하면 컨설팅 받을 수 있습니다. 홈스테이를 이십여 년 동안 삼백여 명 이상의 외국인들에게 홈스테이를 해오신 싱싱쌤의 생생한 경험담과 팁, 그리고 한국어 튜터가 되기 위한 여러 가지 자료, 뭐 수업 어떤 그 하는 팁 같은 것들을 다 소개해 드립니다. 이번 특강은 전자책 작가 되기 내 인생 이야기를 책과 영상으로, 이번 주 목요일 밤 아홉 시 그 유명한 쥐야마 작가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이야기 또는, 어, 여러분의 이야기가 아니어도 또 많은 주제거리를 직접, 어, 전달하시고 소개해줘서 어떻게든 책을 여러분 이야기를, 어, 하나 완성해서 판매까지 도와주신다고 합니다. 기대됩니다. 그리고 슬리드 여러분 아세요? 어떠세요? 영상을 보면서도 너무너무 좋은 그런 자료 정보들을 손으로 직접 옮겨 쓰는, 어, 그런 분이 지금도 계시죠? <laughs> 네, 이거 한번 이번 특강 듣고 나시면 여러분들의 삶의 질이 아주 많이, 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주, 다음 주입니다. 사월 십팔일 오전 열 시, 밤 열 시 두 번 똑같은 내용으로 진행합니다. 아, 강사 김진수 대표님 슬리드의 전문가시죠. 많은 기대됩니다. 그리고는 영상 편집도 추후 특강으로 예정돼 있고요. 지금 현재 태극권 무료 강좌, 소림사 태극권대에서 입상하신, 아, 송슈프, 송사부님께서 네, 직접 무료 강좌 해주십니다. 자, 여러분 어떠세요? 어, 이번 사월에도 하우스터디에서는 여러 많은 수업, 그다음에 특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십오 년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 특강 많은 기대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외국어 놀이터의 싱싱쌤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월도 유익하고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만 안녕.